여보, 난 결심했어. 복음에 빚지고 세상에 빚진 난 이제 그 빚을 갚을 생각이요. 나도 어려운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의술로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것이요. 당신도 같이 가십시다.
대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여보. 11년 동안 유명한 의사로 잘 살다가 갑자기 어려운 나라에는 왜요? 우리 아이 이제 대학도 들어가야 하고 부모님도 편안하게 모셔야 하잖아요. 우리 나이도 생각해야지요.
여보, 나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기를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요. 여유 있는 사람들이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다면 세상이 불공평해져요. 우린 이미 넉넉하잖아요. 그러니 여보, 우리 함께 가십시다.
결국 남편의 완강한 결심에 아내도 손을 들어 주었습니다. 당시에 유명한 의사 선생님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았던 남편은 아내와 함께 전기도 물도 잘 들어오지 않는 어렵고 힘든 땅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이분은 세브란스 제1호 선교사이신 강원희 선교사님이십니다. 선교사님 가정이 네팔의 히말라야 산골 지역에 계실 때의 일입니다. 당시 선교사님은 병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히말라야 깊은 산 기슭에서 지역 주민들을 돌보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저녁 갑자기 여러 명의 원주민들이 바구니에 한 산모를 싣고 절박한 모습으로 선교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도와주십시오. 큰일 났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찌 된 일이요? 이 여자분은.
제 아내인데 곧 아기가 나오려고 해요. 그런데 심상치가 않아요. 통증이 너무나도 심하고 오는 길에 몇 번이나 정신을 잃었는지 모릅니다. 저희가 이렇게 6시간을 선생님을 찾아왔습니다. 제발요. 산모와 아이를 제발 살려주세요.
생각보다 산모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당시에 그 산모는 피를 많이 흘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수혈도 할 수 없었고 마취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선교사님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수술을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곳에는 이 여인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를 이곳에 부르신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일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저들을 위해 하나님, 일하십시오.
저를 통해 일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선교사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그들 곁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세상에 내 아들이 태어났어. 죽어가던 내 아내도 다시 살아났어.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믿으시는 그 하나님께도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이런 기적을 보았나. 아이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교사님 부부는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자들이 있는 곳이라면 주저없이 달려가셨습니다. 그렇게 30여 년 아픈 사람들을 섬기며 선교사님의 머리색도 히말라야의 하얀 눈처럼 그렇게 변해갔습니다. 2년 전 선교사님은 안식년을 맞아 이 땅에 잠시 들어오셨습니다. 나이가 80이 되신 선교사님을 향하여 모두가 이제는 남은 여생을 편히 쉬시라고 권유하였습니다. 하지만 선교사님은 쉬지 않으시고 역시나 병원이 없는 네팔의 깊숙한 히말라야 산속으로 진찰 가방을 메고 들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나는 한 명이라도 더 살리고 싶습니다. 저보다 더 많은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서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위해 섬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삶을 네팔의 산기슭에서 하나님께 드리렵니다.
고령의 나이, 지금도 선교사님은 히말라야의 높은 지대를 숨을 헐떡이며 때론 많은 나이로 인해 찾아온 병마들과 스스로 싸우면서 여전히 병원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들을 찾아가 돌봐주고 계십니다. 환자들을 향하여 손 내밀어 환하게 웃으시는 그 모습에서 오늘 우리는 진정한 섬김의 모범을 봅니다.